안녕하세요. 스피노메드 피팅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 저희 스피노메드를 사용하신 분들의 교정 요청이 있었기에 이렇게 길을 나섰습니다. 어, 스피노메드는 장기간 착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지만 착용을 하다 보면 약간의 교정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체중의 변화가 올 수도 있고 체형의 변화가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때그때 몸에 맞게 피팅을 해 주시, 해드리는데, 그렇게 또 피팅을 하면 편안하고 해서 오랜 시간 착용하는데 문제가 없고, 또 오랜 시간 착용해도 저희 제품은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것은 차후에 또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오늘은 그렇게 해서 길을 나섰다는 거, 그래서 열심히 또 달려가서 성실하게 교정을 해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스피노메드 피팅맨입니다. 좀 전에 인사드렸지만 다시 한번 인사드리는 거고요. 음, 오늘은 지금 청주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스피노메드 착용을 하셨던 분이 조금은 불편하다 하여 교정 요청을 하셨기에 제가 가서 교정을 해드리러 출발하였고, 지금은 경부고속도로 오산 부근을 가고 지나고 있는데 차들이 많이 밀리네요. 저희 그 스피노메드 제품은 일 버전, 이 버전, 삼 버전, 사 버전 이렇게 있고요. 벌써 독일에서는 이십 년 전에 개발이 돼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사 버전을 저희가 수입해서 판매하고 납품하고 하는 제품입니다. <coughs> 또 저희 사 버전 스피노메드는 임상실험을 다 완벽하게 거치고 그 결과 좋은 결과가 있었기에 저희도 수입을 해서 팔 년 전부터 이렇게 한국에 유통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들은 뭐 일반인뿐만 아니라 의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약해지고 뭐 해서 오래 차면 안 된다, 삼 개월 이상 근육들이 증강이 돼서 오래 차면 찰수록 척추뼈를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더 잘해준다는 결과가 임상 실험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신있게 오래 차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 또 저희 제품은 뭐 일 년, 이 년, 하물며 삼 년을 넘게 차신 분도 있습니다.
그분 같은 경우 뭐 병원에서도 심한 경우 뭐 휠체어 타고 다닐 수도 있으니까 준비하시라고까지 했던 분이십니다. 정말 드라마틱한 얘기지만 이런 분들이 뭐 많은 건 아닙니다, 솔직히. 하지만 저희 제품을 착용하시고 그렇게 아주 극적으로 극적인 효과를 보신 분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